섀도볼. 섀도볼. 자, 섀도볼 한 번만 우겨 넣읍시다. 피하면서 섀도볼. 오케이. 내가 먼저 늦지 않았나? 깨물고. 깨물고. 악! 자, 다음. 역시 마기라 쓰고. 괜찮아요. 뒤에 마귀가 하나 더 있답니다. 깨물고. 마무리. <laughs> 마귀 시원하게 없어졌고. <laughs> 자, 잡았고요. 아마 근데 그 크로베 자리에 팬텀을 넣었으면 더 빨리 잡지 않았나. 사탕 2개 나이스. 영상 제대로 보시면은, 지금 영상은 크로벳을 데리고 갔지만, 그 유튜브 영상 보시면, 팬텀 2마리 갖고 갔을 때 한 2, 30초 남더라고. 그래도 크로벳도 달달했어요. 자, 보자. 이번에는 일단 사탕 2개 나이스 했고, 1465면 그래도 A급 아닌가? 대표디. A급 그냥 중반 같은데, 그렇게 좋은 것 같지 않습니다. A급 살짝 넘는 것 같은데. 일단 잡아야죠. 모래 개이득이거든. 3단 진화체잖아. 모래 3 많이 주지 않나요, 얘? 맞네. 야, 얘 모래 많이 줘. 야, 뭐, 볼이 왜 이렇게 나가냐? 자, 다시. 지금. 야, 왜 이렇게 짧게 나가지? 오호, 참. 하나, 둘. 자, 괜찮아요. 볼 10개나 남았네요. 오우, 렉바지. 자, 공격하고. 안에. 이! 자, 다시. 하나, 둘, 이! 아이씨, 그래도 잡아줘야 되는데. 자, 다시. 싸세, 브레이트. 3, 2. 아우, 안 잡히네. 나나 먹어. 가만히 좀 있어. 빤덤.
자, 고레이트. 하나, 둘, 셋, 잡았건. 역시 나나가 달달해. 오, 모래 1000개. 모래 1000개입니다. 달달해. 병첨의 기술. 야, 이거 아까부터 계속 탑레벨 HP 방어가 훌륭해. A등급 살짝 넘는 것 같고요. CP가. 아까부터 지금 방금 병첨의 기합구슬을 상대했죠? 아까부터 스킬이 잡으면 그 해당 포켓몬의 스킬이 나오지 않나. <laughs> 병첨의 기합구슬 그래요. 그래, 캔디 2개 고맙다. 야, 잉어킹이다. 그리고 어라? 바로 이어서 2km에서 에버라스 건져버려. 건져버려. 아씨. 그래, 베루키 213이면 A등급인가? 탑레벨 HP 방어가 훌륭해. 홍수몬 아니면 카포에라네. 또 있어. 끝나지 않았다. 아, 잘 나온다며, 여러분. 방금 2km에서 나왔습니다. 여러분, 잘 나온다며? 어떻게 된 거야? ER에서 잘 나온다며? 어떻게 된 거야? 자, 잉어킹 레이드하고 밑에 3성 또 있거든요. 3성 뭘까? 야, 팬텀 이제 설마 또 팬텀? 그래, 차라리 팬텀 나와라. 지금 5폭 했지, 기합구슬 나왔지. 이제 섀도볼 하자. 아우, 그렇다고 진짜 나오면 안 되고. 자, 그리고 여기서, 자, 제가 지금 요 잉어킹은 지금 시작됐어요. 여기서 황어가 나온 다음에 정말 확률이 극악이지만, 그래서 장기 프로젝트인데 여기서 나온다면 이 장기 프로젝트 바로 끝내버려. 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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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까. 어? 아니다. 메리프로 가자. 양아치로 갈게요. 야, 양아치로 가자. 피카츄 이제 지겹다. 자, 메리프로. 메리프 좀 있어. 메리프로 되겠지. 메리프로 가자. 메리프, 6리프, 아, 5리프.
매. 매. 여기는 황어. 잉. 황어가 막타 쳐야 돼. 자, 가자. 아, 제발 나와라, 여러분. 아, 제발 나와라. 아, 소문 들었어, 여러분. 소문만 듣고, 눈으로 확인을 못했네. 베루키 원래 5R이에요? 아, 원래 5R인데 2R입니까? 그렇구나. 삼돌이 어서와. 원래 5R인데 2R? 그러면 뭐, 럭키 에버 말고도 이제 베루키도 5R인데 2R에서 나오는 거구나, 지금. 혹시나 도감 아직 없으신 분들은 챙기시면 되겠다. 없으신 분들도 계실 건데, 아직. 자, 메리프 양아치 투입. 몸통 박치기다, 이거. 몸통 박치기네. 방전인가? 방전! 오, 야, 몸통 박치기 겁나 빨라. 발버둥 맞아주고, 방전. 방전. 66이 나와봐. 너는 스킬이 뭐니? 너는 그거네. 전쇼. 너도 방전이니? 누르기? 아? 얘 누르기 있어? 개3 양아치네. 얘 누르기 있네요. 레거 스킬이다. 잠만보에다가 옮기고 싶다. 이동하는 기술 머신 없어요? 메리프의 누르기를 잠만보로 이동시킨다. 이런 거 없어? 안 나오려나? 자, 476 너는 누구니? 얘는 2차징이네. 10만 볼트니? 10만 볼트! 야, 죽지마! 잠깐만. 아! 아, 막타 황어로 쳐야 되는데! 아, 이 양아치야! 아, 왜 이렇게 딜을 많이 넣어? 10만 볼트 장난 아니네. 아, 10만 볼트 장난 아니구만. 아, 나 막타 황어로 하려고 데리고 왔구만. 아, 나 불편하네. 자, 그리고 요거, Go to bonus challenge 요거 누르면은 황어 나오는 겁니까? 자, 3. 아, 제발, 그냥, 장기 프로젝트 여기서 그냥 빠른 마무리도 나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오늘이 두 번째고요. 장기 프로젝트 시작한 지, 두 번째 황어 도전. 그래서, 너는 황어니? 아, 그냥 완전 망했다. 아, 근데 CP 망했다.
여기 CP 망했네. CP가 B등급이야. 다행이야. 오히려 다행이야. 오히려 다행이야. 개체값이 A등급 이상이면 황어가 나오지 않을까요? 장기 프로젝트는 계속됩니다. 오늘 두 번째는 이렇게 망했습니다. 요거 아주 강해지. 봐봐. 강충이잖아. 아이씨. 나가! 다음에 세 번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불편하구만. 자, 밑에 삼성 있으니까 삼성 하러 갑시다. 뭐 떴을까? 삼성 한번 확인해보고. 콧뿌리는 망했고. 아무도 안 건들고. 황어 없을 것 같아요. 아, 근데 그거 단톡방에서 돌아다닌다는데. 예. 잡으신 분들이 있다고 해가지고. 나오면 대박이지, 여러분. 나 그거 바로 풀강할 거야, 여러분. 대신에 강해는 어차피 두 마리 있거든요, 강해는. 야생에서 잡은 거. 강해는 있으니까. B등급 두 개는 있는데, A 이상이 없으니까 A 이상 황어.